2008년 1월 19일 밤 10시 48분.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준비하라. 깨어 기도하라. 늘 말씀을 묵상하기에 힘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기에 힘쓰며 무엇보다 너희 안에 있는 세상적인 생각과 관심을 버리도록 힘쓸 것이니라. 악한 원수 너희 대적 마귀는 세상에 현란한 것으로 너희 눈과 귀와 마음을 유혹하고 미혹하며 흥미롭게 하여 자꾸만 이끌리도록 하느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넘어지느니라. 늘 조심 없이 말며 기도와 말씀에 창념하라. 이는 너무도 중요하므로 내가 여러 번 되풀이하여 하는 말이니라. 너를 위하여 죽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너희 하나님은 너희가 원수에게 미혹당하여 이끌려가며 죄 짓는 것을 보기 원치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부디 너희는 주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기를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할 것이니라. 주 하나님 아버지를 그처럼 전심으로 사랑하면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한 이웃 사랑하기를 너희에게 알게 하여 주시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가 너희를 지극히 사랑하고 사랑하기를 너희를 위하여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일반이라. 너희는 부디 이 땅에서 주를 사랑하기를 전심으로 하여 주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함으로 그분의 마음에 기쁨과 위로를 드리라. 그분의 아픔을 아는 자가 많지 않으니 주님은 그러므로 자기와 마음을 나눌 자를 찾고 계시느니라. 너희 가운데 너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열므로 말미암아 너희 자신을 주님께 온전히 드려 그분과 늘 대화하기를 원하는 자가 누구냐? 주님은 그러한 자를 찾고 계시느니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주님께 너희 온 마음과 영혼을 다 바쳐 드린 바 되면 주님은 큰 기쁨으로 너희에게 임하사 그분의 하실 일을 너희와 나누실 것이요 또한 미리 알리심으로 너희와 이 마지막 때의 사역에 동역하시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때가 심히도 가까우니 너희는 깨어 기도함으로 시대의 흐름을 분별하고 원수의 행보를 추적함으로 쫓기는 자가 아니라 그들을 쫓는 자가 되어 그들에게 발 뒤꿈치를 깨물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머리를 부수는 자들이 될지어다. 너희가 전심으로 내게 구하면 그들을 능히 물리치고도 남음이 있는 권세와 능력을 어찌 내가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를 입을지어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